안녕하십니까, 형님.
음.
네, 오늘은 어떤 콘텐츠로 시작하시나요?
우리 시청자분께서 한번 댓글로 문의를 주셔서 가장 최근에 신어본 신발 중에서 마음에 드는 신발이 무엇인가 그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나도 생각을 해보니까 지금 이제 시기가 딱 2025년 상반기 하반기로 딱 나뉘잖아. 7월이니까. 그래서 그분 이제 요청대로, 안 그래도 머릿속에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번에는 그 상반기 가장 내가 신어보면서 괜찮았던, 그리고 인상 깊었던, 그리고 자주 착용했던 신발 3개를 소개를 한번 해볼까 해서.
top 3라고 보면 되겠네요.
그렇지.
상반기에 나온 신상 신발들 중에 정하시는 거죠.
그렇지. 근데 이제 나는 이제 스펙트럼이 조금 미리 이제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스펙트럼이 조금 좁아. 왜냐면 그 중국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이제 울트라라이트, 그리고 안타 같은 경우는 또 내 사이즈가 없고 이래서 일단
최근에 상반기에 중국 브랜드 우리가 많이 했잖아요.
그렇지. 근데 이제 사이즈가 안 맞고 울트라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또 사이즈 이슈도 있었으니까 최근에 이제 중국 신발을 내가 또 구매를 잘 안 하고 있잖아. 그런 이유 때문에. 그래서 중국 신발 같은 경우는 조금 배제를 하고 top 3를 뽑아봤는데, 뭐 top 3도 네가 뭐 예상했다시피 그냥 나이키가 주야. 그래서 한번 top 3 뭐 보자고.
첫 번째 그러면 신발 좀 궁금합니다.
첫 번째 top 3 중에 하나는 요거야. GT컷 3 터보.
터보.
아쉽게도 아직까지 국내 정발은 안 됐어. 나는 국내 정발이 될 거라고 생각을 했었거든. 근데 아직까지 국내 정발 소식은 7월 지금 이제 둘째 주, 셋째 주를 달려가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없다.
그럼 어떤 점이 좋았는지, 왜 top 3 안에 들어가게 되었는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신발을 최근에 이제 실내 코트에서 농구를 하면 거의 요 녀석 주르륵 착화를 하게 되더라고. 그래서 일단 좋은 점은 뭐냐면, 이게 GT컷 3랑 뭐 앞서 우리도 스토리 리뷰를 했지만 어퍼 봉제 방식이 그리고 소재를 채택한 방식이 완전 달라. 그래서 GT컷 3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절개를 해서 이쪽이 약간 좀 간섭이 있었었거든. 근데 이거는 이제 seamless, 그리고 양 어퍼가 다 이제 쿠림 어퍼 같은 PU 소재로 된 어퍼잖아. 그래서 착화감이 되게 좋다라는 거. 그리고 길리 lacing으로 바뀌었지, 스피드 lacing으로. 그리고 아일렛 구조도 한 개가 더 늘어나는 바람에 피팅이 굉장히 좋아. 그래서 아늑하고 결속력 좋은 피팅감이 좋은 점 중에 하나였고, 그리고 두 번째는 뭐 잊을 수 없지, 빠뜨릴 수도 없고, 이 줌 X insole이 들어가 있으면서 느껴지는 그 쿠션이 조금 전작인 3보다, 전작은 아니지, 3보다 더 배가가 되었다라는 거. 그래서 착화해 보면 굉장히 bouncy해. 그래서 왜 나이키가 이 나코가 이거를 발주를 하지 않았을까?
그러게요. 아직까지 왜 한국에 정발이 안 됐을까요?
그러게. 그리고 또 이 지금 뭐 가짜 카본인 이 플레이트도 상당히 경도가 있어서 추진력도 좋아. 그래서 이 신발을 자꾸 찾게 되더라고. 그래서 아마 뭐 곧 이제 발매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일단 해봐. 그렇다면 뭐 가격이 조금 비싸긴 한데 가격이 좀 할인을 하고 하면 굉장히 호평을 받지 않는 신발일까 생각을 해봐. 그렇다면 뭐 아쉬운 점도 있겠지.
아쉬운 점도 있을 것 같아요.
응, 맞아. 이게 ZoomX insole이 이렇게 추가로 이렇게 들어가 있으니까 사실 이 체고가 조금 높아진 거는 사실이야. 그래서 계속 착화를 해도 아, 이게 체고가 GT컷 3보다는 조금 높다라는 점. 그리고 가격이 좀 센 거.
얼마였죠?
이게 정가가 210달러야. 국내에 들어오게 되면 한 23만원에서 24만원 정도 해야지 아마 정발가가 책정이 될 것 같은데, 일단은 금액이 굉장히 고가라는 점.
그리고 또 통풍도 그렇게 막 좋아 보이지 않는 신어보시니까 어떠셨어요?
그렇지. 지금 이게 안 좋아. 통풍이 그렇게 썩 좋은 편은 아니야. 왜냐면 이게 이제 성형설포고 하다 보니까 또 통풍구도 없고 이래서 조금 깝깝하다는 점. 근데 전체적인 그 오버롤로 보게 되면 나는 GT컷 3보다는 월등히 나은 신발이라고 생각을 해. 그리고 지난주였지. 올스타 위크였거든. WNBA. 그 WNBA 때 페이지 뷰커, 그 선수가 이번에 GT컷 4를 신고 나왔거든. 그게 정발이 2026년 봄이래.
와.
근데 신발 모양이 <laughs> 무슨 전갱이 같이 생겼어. 등푸른 생선처럼 생겼거든. 근데 이제 사진 공개돼가지고 사진 처리를 이렇게 할 건데, 아직까지 뭐 상세 스펙이 나온 건 아닌데, 내가 이제 눈썰미로 보니까 신발 힐 쪽 부분에 줌 X라고 적혀 있더라고. 그래서 3같이 또 줌 X 폼을 사용하지 않았나, 그렇게 뭐 생각을 해보고, 이게 출시 연도가 봄이니까 올해는 GT컷 3랑 GT컷 3 터보로 나이키가 이 GT 시리즈를 이어갈 것 같다. 그래서 이게 top 3 중에 하나인 GT컷 3 터보.
그러면 이제 두 번째 신발 바로 또 올려도 될 것 같아요. 두 번째 신발은
두 번째 신발은 루카. 의외야. 이게 이제 개인적으로 이야기를 조금 하자면, 내가 지금껏 신었던 신발 중에 라스트가 가장 내 발에 딱 맞는 신발이야. 그래서 나는 만약에 다른 브랜드나 나이키가 다른 시리즈를 만들거나 다른 신발을 만든다고 하면 난 이 라스트를 사용을 하면 그냥 평생 살 수 있을 것 같아. 그 정도로 딱 내 발에 맞는, 길이감도 완전 딱 저스트한 그런 라스트를 가지고 있었거든. 근데 요거는 이제 개인적인 견해고, 내가 착화를 해보니까 이 좋았던 점이 뭐냐면, 첫 번째는 라스트 굉장히 넓잖아.
개인적인
그리고 바닥이 이렇게 펼쳐지면서 넓어지지. 그리고 바닥도 굉장히 넓고. 그래서 접지면이랑 코트를 탁 발을 디딜 때 안정감이 굉장히 좋아. 그게 첫 번째 장점이었고, 두 번째로는 이 뭐 루카가 이야기했다시피 원래 정통 홀 구조를 사용을 했잖아. 슬포 피팅 그리고 전족부 피팅이 굉장히 흡족하고 만족스러운 신발이었어. 거기다가 이 쿠실론 3.0 폼, 그리고 전족부의 줌에어, 이 쿠션 세팅이 굉장히 말랑말랑해. 신으면 신을수록 발이 피로도가 조금 없는 것 같은 느낌. 근데 뭐 카와이 4 같은 그런 느낌까지는 아닌데 발이 조금 피로하지 않더라고. 그게 이 루카4의 장점이지 않겠나. 그리고 착화를 했을 때 좋은 점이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을 해봐. 그리고 또 다른 장점으로는 일단 신발이 가볍다. 그리고 헤링본 패턴이잖아. 기본에 충실한 접지. 접지도 상당히 좋았어.
아쉬운 점도 있을 것 같아요. 루카포 아쉬운 점은 어떤 게 있을까요?
첫 번째는 일단 쿠실론 3.0이 무르니까 요거는 이제 호불호가 조금 있을 수 있다라는 거.
늘 있는, 네.
그치. 근데 나는 착화를 해보니까 난 개인적으로 괜찮았어. 그리고 두 번째는 착화를 해도 전족부에 있는 줌에어가 잘 느껴지지 않는다. 그래서 줌에어가 들어가 있지만 줌에어가 잘 느껴지는 그런 신발은 아니라는 거. 요게 top3 중에 두 번째인 루카4.
그럼 마지막 신발은 뭘까요? 대망의 세 번째.
마지막 신발은 이것도 기대 이상일 거야. ST 플레어.
그렇죠. 네.
이 뭐 중국 전용 신발이라고 했잖아. 근데 요 모델은 지금 국내 발매 모델이 아니야. 우리가 스토리 리뷰는 국내에서 발매했던 모델로 했고, 난 이 색깔이 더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어서 이거를 구매를 했는데, 그냥 내가 지금껏 나이키가 쿠실론 3.0이라는 그 무른 폼을 만들어내고 뭐 많이 적용을 했잖아. 얘도 마찬가지고. 그 쿠실론 3.0을 굉장히 많이 적용을 한 신발이 조금씩 있거든. 내가 지금껏 신어봤던 쿠실론 3.0 폼을 가지고 있는 신발 중에 가장 쫀쫀하고 탱탱하고 반발력이 좋은 신발이었어. 그런데다가 앞에 뭐 오각형 주며가 상부 로딩으로 되어 있거든. 신발이 발이 굉장히 bouncy한 느낌이 정말 정말 좋아. 내가 이거
확실히 좀 착화를 좀 해보시고 난 뒤에 느끼는 점들이.
아웃도어에서 많이 착화를 해봤고, 그리고 심지어는 이거 일상화로도 신고 다녔다. 한 2, 3주 정도. 어떤가 싶어가지고. 근데 굉장히 신발이 쿠션감이 되게 좋아. 이거 지금껏 나와 있는 쿠실론 3.0이랑은 완전 다른 폼 경도랑 탄성을 지니고 있어.
그 정도로 생각할 수 있는, 그럼 거의 쿠실론 3.0이라고 말하기도, 왜냐면 특징이 있었잖아요. 쿠실론 3.0에서 무른
그렇지. 약간 무르고 푹푹 꺼지는 그런 느낌이 있었잖아. 근데 얘는 안 그래. 만지면 굉장히 탱글탱글하고 탱탱해. 그래서 아마 이 아웃도어 맞게끔 이 경도를 배합을 그렇게 한 것 같은 느낌이거든. 이게 가장 최적의 쿠실론 3.0 폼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잘 만든 폼이야. 그리고 이 접지 패턴, 이게 굉장히 두껍고 이래가지고 뭐 우려를 한다고 했었잖아, 실내 코트에서.
네.
근데 실내 코트에서도 굉장히 상급의 접지를 보여주더라고.
아, 잘 잡아줘요.
잘 잡아줘. 야외에서는 거의 압살이야. 압살. 그리고 우리 이야기했던 세 가지 스타일로 분할이 된 아일렛. 이거 굉장히 피팅이 좋아. 그리고 설포도 높고.
네.
그래서 NBA 선수들이 보면 이제 설포가 굉장히 높게 신발을 만들거든. 뭐 이런 물론은 브랜드라든지 로고를 좀 각인을 시키려고 하는 목적도 있지만 그 선수들이 신는 PE 같은 경우에는 설포를 굉장히 높게 만들어. 근데 나도 설포가 높은 신발을 좋아하거든. 어떤 분들은 조금 이제 거추장스럽다, 간섭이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난 개인적으로 설포가 높은 신발을 좋아하는데 얘는 설포가 또 굉장히 높아. 그래서 패딩감도 상당히 좋다라는 거.
아쉬운 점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 스토리 리뷰에서 이야기했다시피 요 부분 굉장히 하늘하늘해. 제일 마지막 레이어에서 요 부분 mudguard랑 요 vamp랑 요 있는 부분 있잖아. 여기 보면 뭐 우리가 그때 뭐 2D G axis라고 했던 프린팅이라든지 아니면 여기 embroidery 쳤는 그쪽 부분 말고 요 부분이 굉장히 하늘하늘해. 그래서 그게 조금 약해서 신발이 좀 흔들리는 감은 있다. 그거 외에는 이 가격에 이 정도 퍼포먼스를 만들어낼 수 있는 신발은 좀 찾아보기 조금 어려울 것 같아. 나는 굉장히 즐기고 있는 신발 중에 하나야.
그리고 그때 스토리 때 말씀하셨던 ST 글로우도 이제 곧 나온다고.
그렇지. 지금 뭐 이제 뭐 GT컵 4가 나온다고 하니까 그 스토리 리뷰에서 했던 그때 잠깐 언급했었잖아.
다른
그렇지. 다른 라인이 또 나올 수 있으니까 아마 이번 하반기 때좀 나오지 않겠나 예상을 해봐. 신발 거의 비공개야. 실루엣도 그냥 다 모자이크 처리를 해서 인터뷰에서 공개를 했을 정도니까 이게 상위 모델이냐 하위 모델이냐 그게 관건일 것 같은데, 지금 이게 상위 모델이라고 가정을 하면 그 ST 글로우도 하위 모델 치고는 괜찮을 것 같은 느낌.
다른 라인이냐 기대가 되는.
그리고 이게 만약에 하위 모델이고 ST 글로우가 정말 더 상급의 모델이라면 정말 기대가 돼. 그래서 요렇게가 내가 이번에 뽑은 top 3 다 나이키랑 조던 브랜드야.
좀 저는 오늘 이렇게 top 3 뽑아오신 거 보고 좀 의외였어요. 상반기 시그너처가 괜찮은 게 없었나? 라는 생각도 같이 들게 되네요.
맞아. 맞아. 정확해. 그리고 올 7월부터 이제 막상 다음 주부터다. 다음 주부터 사브리나 3, 자 3, 그리고 뭐 2개월 뒤에 르브론 23. 그래서 한 3개월, 4개월 사이에 엄청 또 이제 시그너처 모델이 많이 쏟아지고 하니까 우리 채널에서 빠르게 사브리나 3랑 또 나머지 시그너처 출시되는 모델들을 다 스토리 리뷰로 만날 수 있게끔 또 준비를 해야 되겠지.
네. 그럼 이렇게 이번 상반기 top 3는 마무리하도록 하고, 다음에는 뭐 하반기라기보다는 이제 또 올해 마지막 top 5 식으로 올해 말에 또 결산도 할 거니까.
그렇지. 결산. 그런 식으로 해서 뭐 한 5개 정도 추리면 되지 않을까?
네.
일단 생각을 해봐.